안녕하세요, 꼬니입니다.
안녕하세요. 꼬니 아빠 뽀니입니다.
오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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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온을 만들 건데요.
맞아요. 오늘 네온 만들 펫은 이번 할로윈 이벤트에 꽂힌 어, 해골 티렉스인가? 맞아?
음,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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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해골 티렉스!
우와, 아빠가 지난번에 어떤 유튜버가 해골 티렉스 만든 걸 봤거든?
음,
정말 예쁘더라. 멋있고. 자, 빨리 만들러 가자.
음, 음.
기대된다.
자, 다들 알다시피 이 다리 밑에 있죠?
와, 맞아요. 이 다리 밑에 비밀의 장소가 있어요.
음.
펫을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는 네온과 메가네온을 만들 수 있는 비밀의 장소로 슝. 아빠가 먼저 도착했다.
안 돼!
와. <laughs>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고고!
자, 바로 해골 티렉스의 네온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기다리지 않고 바로 만들어 볼게요.
네. 일단은 잘 보이기 위해서는 제가 없어져야 되니까 일단 저 무덤을 사용하겠습니다.
응?
와우, 진짜 예쁘다.
으흠.
자, 두 번째도 하죠. 일단은 요거, 어, 저 렉이 너무 심하네.
그래.
음. 오, lag, lag, lag. 내가 왜 꼬대, 꼬시들을 꺼냈어.
음.
아, 난 렉이 심해.
자, 마지막 하나.
호! 홀랄랄라!
자, 과연.
홀랄랄라!
우와, 어떤 모습에. 우와, 드디어 나왔어.
오, 진짜 예쁘다.
이야,
우와.
좀 어두운 데 가서 볼까?
응. 어두운 데면 여기가 딱이에요.
네. 우와, 대박이다.
우와.
그지?
오.
우와, 타봐.
와, 대박.
우와, 기가 막히네. 어?
헐.
우와,
옷을 한번 보면은,
정말 멋있다.
음, 음.
그지? 이야,
흰색으로 이렇게 다, 흰색이 아니라 파란, 하늘색이지. 어쨌든 파란 하늘색으로 이렇게 빛나고 진짜 예쁘다.
음, 그치?
음.
와, 멋있는데.
잠시만. 응, 컷 켜져 있어.
자, 한 번 더. 이번에 어, 알비노 박쥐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응. 응.
우와, 진짜 예쁘다, 티렉스. 알비노 박쥐도 예쁘다고 들었거든.
네온 알비노 박쥐는? 어, 얘 아니네.
자, 마지막.
얘다. 호, 또 나온다!
좋았어. 우와, 오, 드디어 만들어졌어.
보자. 우와!
어두운 데 가서 보자.
어, 남색으로 빛나네.
그래?
응, 남색이야, 남색.
오, 그러네. 우와, 타봐.
우와. 날타가 아니어서.
우와, 우와,
오, 진짜 예쁘다.
예쁘다. 그지?
음.
옷입기로 소개시켜줘봐.
음.
자세하게.
일단은 지금 귀랑 귀, 그리고 배 쪽, 그리고 배 위에 털들이 남색으로 다 빛나고 있거든요.
응, 응, 응. 확대는 안 되는 거야?
확대는 안 돼.
아, 그래?
음. 그리고 눈이랑 날개 이런 것들은 다 빛나진 않고, 원래 펫들은 다 발 그곳이 빛날 때도 있잖아.
맞아.
근데 알비노 박쥐는 빛나지가 않아.
음, 멋있다. 그지?
음, 어두운 데서 보면 빛이 나면서 진짜 예쁘다.
음,
헐, 큰일 났다.
괜찮아? 껐어?
꺼졌어.
어, 됐어. 아빠가 찍고 있으니까.
응.
자, 이렇게 여러분 오늘 음, 해골 티렉스하고 그 다음에 알비노 박쥐를 네온으로 만들어 봤어요. 꼬니야, 부담 없어서 본 모습을 보여줘야지.
응. <laughs> 무덤 찾기가 렉 때문에 심하지. 왕.
자, 인사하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은 알림 설정이랑 해주시고,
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안녕!
안녕. 다음 시간에 다시 더 좋은, 어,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안녕.